이런 생각 요즘 너무 많이 할 것 같아요. 이제 가정에서 코로나 때문에 배달을 많이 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저도 배달 음식을 안 시키다가 코로나가 생기면서 배달 음식을 배민을 처음으로 막 많이 써봤거든요. 어쩔 수 없이 배달을 먹다 보니까 이게 성에 안 차더라고. 이상하게 배달은 왜 맛집이 없는 것인가 그런 생각을 했어요. 당연히 이제 먹을 만은 한데 맛집이 없는 기분? 그래서 내가 만약에 손재주가 있다면 내가 만들어서 팔고 싶다라는 생각을 이렇게 이분처럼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내가 차라리 여기 지금 집에서 만들어 가지고 배민에다가 등록해서 팔면 안 될까? 이런 생각 진짜 많이 하실 것 같은데, 뭐 답은 우리 셀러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안 되죠. <laughs> 이렇게 이게 된다고 하면 엄마 만들어줘 하고 팔겠지. 엄마 주문 들어왔어 빨리 만들어줘, 김치볶음밥 팔고 막 하겠죠. 우리나라는 매번 말하지만 나름 규제가 형식적이기도 하지만 어쨌든 잘 돼 있습니다. 아파트에 살고 계신다면 이것부터도 안 되는 거죠. 일단은 건물의 용도부터도 중요합니다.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집이 아파트다. 그럼 당연히 허가가 안 나고요. 요리를 해서 팔 거면은 일반 음식점이어야 되는데 휴게 음식점이나 제과점은 다 간단한 요리니까 일반 음식점이 되려면 이종 근린생활시설이라는 이제 건축물 대장을 뗐을 때 용도가 이렇게 나와야 승인이 나고, 만약에 요리를 해서 팔 거면은 휴게 음식점은 안 되고 당연히 일반 음식점 영업 허가 신고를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건축물 용도도 봐야 되고 건축물 대장을 뗐더니 돼. 가능하다는 게 보이면은 보건증을 받으러 가야 돼요. 마치 알바할 때처럼. 위생교육도 받아야 됩니다. 위생교육을 받아야 이제 요리할 때 그래도 신경을 쓸 거니까 이런 거 받고도 물론 안 하는 사람도 많지만, 그 다음에 이제 영업신고를 해야 되는데, 승계, 이제 기존에 식당 하던 자리를 내가 다시 임대 계약을 해서 그대로 물려받는 거, 그리고 전혀 없던 자리에 전혀 다른 매장이었는데 여기에다가 이제 식당을 차리는 경우. 그래서 승계면은 좀 쉬워요. 근데 신규면 엄청 어렵습니다. 만약에 승계라고 치면 딱 요거만 있으면 돼요. 보건증, 교육필증, 수수료, 뭐 신분증, 그 다음에 기존 사람의 영업신고증, 그 다음에 기존 세입자의 인감증명, 그 다음에 지위승계 신고서. 이것도 물론 많죠. 벌써 이렇게 제가 읽기만 해도 서류가 꽤 많은데, 이렇게 챙기면 그래도 기존의 식당을 망해가는 식당 내가 받아서 살리겠어, 이런 거는 되는데, 또 이제 신축 건물이거나 전혀 다른 업종을 이제 음식점을 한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계약을 해야 되니까 임대차 계약서도 있어야 되고, 보건증, 수료증은 그대로고, 신분증, 그리고 건축물 관리대장이 실제로 되는지, 그리고 이제 소방 방화시설을 완비했다는 증명을 이제 받아야 돼요. 실제로 이제 소방 점검업체 불러다가 돈을 주고 점검받고 그 서류까지 받아서 제출을 해야 되고, 먹는 물도 조리나 세척에 가능한 물인지 검사 성적도 받아야 되고, 유선 또는 뭐 도선서, 면허증 이런 것도 필요하고, 보면서 저도 이런 거 질문 때문에 궁금해서 알아보면서 느낀 거는 진짜 온라인이 편하구나.
온라인 맨날 귀찮다고 매년 막 교육받고 이런 거 너무 싫어했는데 저만 해도 1년에 교육받는 게 수입신고 교육, 위생용품 수입 교육, 화장품 뭐 제조 교육, 그 다음에 건강기능식품 교육, 의료기기 교육, 민방위 교육 <laughs> 여튼 근데 교육이 너무 많아요. 이제 물론 이제 저도 집중을 다 못하고 막 건성으로 하긴 하는데 와, 그래도 오프라인이 더 심하구나 그걸 알아가지고 역시 결론은 오프라인은 정말 아무나 하는 게 아니다. 나는 역시 온라인 열심히 하자. <laughs> 오프라인은 역시 쉬운 게 없다 라고 느껴가지고 확실히 답을 다시 드리자면 어쨌든 집에서 하는 건 안 된다. 열심히 임대차 계약 맺고 서류도 준비하고 온라인보다 더 빡세게 준비를 하셔야 성공하는 게 오프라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